안녕하세요. 야생화 천국입니다. 오늘은 후쿠시아를 제가 몇 년 동안 키워오면서 이렇게 외목대로 거의 1m 가까이 되게끔 키우는 과정과 어떻게 키웠는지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려고 해요. 지금 얘네들이 이렇게 다 작은 거서부터 외목대 이렇게 많이 해놨어요. 몇 년 동안 손을 봐가면서 다듬어주고 전지해주고 이렇게 계속 이제 관리를 해야 되더라고요. 해야지 이렇게 예쁘게 둥글게 나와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했는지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려고 해요. 일단 제가 이제 새로운 제품, 후쿠시아가 나오면 구입을 해가지고 종자 보존을 위해서 삽목을 해둡니다. 해두고 계속 삽목을 해둬야 돼요. 여름에 얘네들이 잘 죽어요. 죽어가지고 참 고생을 한 만큼 덕도 못 보지만 그래도 꽃을 필 때면 얼마나 기쁜지 몰라요. 지금 여기 이렇게 외목대로 많이 해놨습니다. 종류별로. 시중에 나와 있는 건 거의 있다고 봐야 돼요. 지금 이렇게 작은 것도 있고 계속 요런 거를 사가지고 요런 거 6,000원에 팔죠. 요런 걸 사가지고 계속 없는 거는 이렇게 외목대로 만들려고 지금 지지대를 커가면서 지지대를 계속 받쳐주고 있어요. 이렇게 크면은 해주고 짧으면 이제 계속 큰 걸로 올려주고 이렇게. 요거는 이제 작년에 산 건가? 작년에 사가지고 이렇게 외목대로 키워서 지금 하고 있는 중이고, 얘는 지금 제가 수정을 시켜가지고 씨앗을 받느라 꽃이 지금 피다 마는데요. 수정을 시켜서 한번 씨를 받아보려고 그래요. 자, 그래서 제가 새로 산 후쿠시아가 있어가지고 어떻게 하는지 여러분에게 알려드릴게요. 얘네들이 지금 꽃을 피운 애도 있고 안 피우는 애도 있는데, 지금 여기 강원도는 오늘 아침도 벌써 저기 얼음이 계속 4일째, 5일째 얼음이 아침에 얼고 서리도 내리고 그래서 화분을 <laughs> 해놨는데 다 얼었더라고요. 얼어도 산 놈은 살리고 죽은 놈은 할 수 없는 거죠 뭐. 지금 얘네들이 추워서 꽃을 안 피고 있어요. 이제 다 15도 이상 올라가면 얘네들이 지속적으로 계속 꽃대를 올리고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제가 새로 산 이거 조금 어제 배달이 왔는데요. 이거를 한번 하도 많이 사서 산 거를 또 사고 이러더라고요. 자, 이게 어떻게 하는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한 손으로 하려니까, 자, 이렇게 해서 요거를 외목대로 하나, 얘를 외목대로 하나 켜볼게요. 얘를 제일 큰 거 이렇게 땁니다. 따, 조금 따, 이렇게 따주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만히 있어보자. 한 손으로 하려니까 이렇게 해서 따면 얘가 뿌리가 붙어 있으면, 이렇게 뿌리가 붙어 있으면 그냥 심으셔도 돼요. 자, 이렇게 얘도 이렇게 뿌리가 붙어 있겠네. 얘도 좀 따로 심으셔도 돼요. 작은 화분에 심으시면 됩니다. 너무 큰 후쿠시아는 제가 저렇게 다 커도, 그거 이 화분은 10호, 12호, 10호에, 12호 정도 되는 화분에 다 심었어요. 아무리 커도. 엄마야, 얘가 왜 쓰러질라 그러냐. 물을 줘야 되네. 어제 풀 뽑느라고 바빠서 저기 했더니 쓰러져 있었네. 자, 이렇게 해서 얘도 뿌리가 붙어 있죠? 뿌리가 붙어 있으면 얘 따로 심어도 되고, 얘도 뿌리가 붙어 있겠네. 아니, 뿌리 붙어 있겠다. 그러면 뿌리까지 해서 이렇게, 자, 이렇게 하고, 얘네들은 이제 뿌리 안 붙어 있는 애는 그냥 따버려. 이렇게 이렇게 또 따버려. 얘는 크니까 잘못하면 원가지가 부러지니까 가위로 이렇게 자를게요. 이렇게 해서 얘는 외목대로 만들 거예요. 외목대로 만들어서 이 밑에 거는 이렇게 훑어줍니다. 훑어줘서 버리고, 다 작으니까 큰 거 있으면 삽목했는데 작아서 쟤는 버릴게요. 버리고, 얘는 이제 외목대로 키울 건데, 저는 오면은 지금은 분갈이 해도 돼요. 여름에는 새로 구입했을 때 분갈이 하면 분갈이 해도 죽고 안 해도 죽고, 근데 지금은 제가 분갈이를 다 해줍니다. 자, 12, 12, 2, 3 되나? 잠깐만요. 화분 사이즈를 봐드릴게요. <clears throat> 13 되네요. 내경이 12.5, 13, 13 정도 돼요. 13 정도 되네요. 13 화분에다가 얘를 뽑아서 자, 아유, 한 손으로 하려니까 불편해도 잘 봐주세요. 얘를 이제 털어요. 털어내고 웬만하면 흙을 조금 털어냅니다. 새로운 흙에서 뿌리 내리라고 이렇게 해서 제가 여름에도 이렇게 사가지고 해봤는데 뿌리를 여름에는 거의 뿌리 못 내리는데 지금은 날씨가 선선하고 아주 딱 좋아요. 뿌리 내리기 좋은 계절이라 이렇게 심으면 새 흙에서도 뿌리를 내립니다. 이렇게 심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13호 화분에 이렇게 꼭꼭 자리 잡으라고 흔들리지 말라고 이렇게 눌러줍니다. 이렇게 이제 꽃 빨강에 보라 미니 이렇게 표시를 해서 이렇게 놓고, 만약 얘가 자라면, 우루 자라면 자라는 만큼 밑을 계속 따주고 순이 얘 밑에 순이 크면은 삽목을 해줍니다. 계속 생명 유지를 위해서 씨를 남겨 놓아야 돼요. 언제 죽을지 <laughs> 살지 몰라 가지고. 후쿠시아가 이쁜 대신 관리하기가 좀 신경을 좀 제라늄처럼 해야 되더라고요. 근데 제라늄보다는 키우기가 쉬운 것 같아요. 제라늄은 잘 물르는데 얘는 그렇게 잘 물르질 않아요. 자, 이렇게 놓고, 자, 얘네들은 자, 짠, 이렇게 예, 9호 화분, 9호 화분 정도 되나? 여기다가 뿌리 난 거 있죠? 예, 뿌리 난 거를 이렇게 심어서 계속 물을 흠뻑 주고 주면은 얘가 잘 살아요. 얘도 외목대를 키우려면 밑을 이렇게 훑어줍니다. 이렇게 훑어줘. 이렇게 하면 되고, 나머지 뿌리 안 내린 애들은 어디다 할까? 아, 여기다 큰 화분에다 해야 되겠다. 잠깐만. 이렇게 큰 화분에다가 밑에 좀 깔아야지 흙이 빠져나가니까 잠깐 기다려 보세요. 양파망을 잘라서, 저 이제 흙을 빠지니까 양파망을 잘라서 이렇게 놓습니다.
이렇게 놓고 뿌리가 안 내린 애들은 꽃을 따줘요. 꽃을 따서, 아, 얘 뿌리 내렸네. 따로 심어야 되겠네. 뿌리 안 내리네. 자, 이렇게 심어줘, 찔러주면 됩니다. 얘도, 아, 얘는 뿌리가 내렸지? 얘는 안 내렸네. 이렇게. 얘도 안 내렸네. 아이고, 부러졌네. 이렇게. 얘도 안 내렸네. 자, 얘는 두 가지라 제가 하나로 두 가지, 한쪽은 잘라서 한쪽만 이렇게 하고, 얘는 요 옆에 순에서도 올라오니까 또 종자가 될 수 있으니까 살면은 나머지는 뿌리가 있으니까 각자 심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삽목을 하고 이렇게 각자 뿌리 내린 아이들은 이렇게 심어서 새로운 종을 계속 종자 번식을 시키면 됩니다. 자, 여러분 도움이 되셨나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풍성하고 아주 큰 외목대가 되게끔, 이거 엄청 크죠? 잘 키워 보시기 바랍니다. 아, 여름에만 주의하시면 돼요. 여름에 장마철에 얘네들이 뿌리가 잘 썩어요. 썩고, 그러니까 시원하게 해주시면 되는데, 뭐 이 많은 건 저는 에어컨 있는 집안으로 드릴 수 없으니까 하우스에다가 에어컨을 놨어요. 여름에만 잠깐씩 26도에더 유지를 시켜줍니다. 이렇게 지금 꽃 피고 있는 아이들도 있고, 계속 이제 날씨가 더워지면서 몽우리가 지고 있어요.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